안녕하세요. 유창한하루의 유진입니다. 오늘 DMZ 평화마라톤에서 최고 기록을 달성한 심창언님을 인터뷰해보려고 합니다. DMZ 평화마라톤에서 최고 기록을 달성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소감이요? 뭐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오, 당연히 그 기록을 뛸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생각지도 못했고요. 유진 코치만 열심히 따라갔을 뿐인데 그 기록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기록 굉장히 좋으신 것 같은데 운동 평소에 어떻게 하시나요?
운동이요? 하고 싶을 때 하고 안 하고 싶을 때 안 하고 아주 자유롭게 하고 있습니다.
하고 싶을 때는 조깅을 뛰시나요?
그렇죠. 하고 싶을 때는 이제 날씨가 좋은 날, 정강이가 안 아프고 제 몸 컨디션이 좋으면 나가서 바로 조깅을 뛰러 갑니다.
안 하고 싶을 때는요?
안 하고 싶을 때는 집에서 그냥 상체 운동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상체 운동은 어떤 걸 하시나요?
뭐 기본적으로 전문적인 것들은 안 하고 제일 기본적인 거 턱걸이, 푸시업, 끝. 남자는 그 두 개면 됩니다.
하체 운동은 안 하시나요?
하체 운동은 조깅과 주말에 조기 축구 끝. <laughs>
아니, 하체 운동도 따로 하셔야죠.
그거는 이제 제 한계를 좀 더 넘고 싶을 때 그때를 위해서 아껴두고 있습니다.
그럼 상체 운동은 어떤 루틴으로 반복하시나요?
상체 운동은 제가 뭐 상체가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을 만큼 턱걸이도 하고 잠깐 쉬었다가 또 턱걸이 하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 턱걸이 몇 개나 하시는데요?
마음만 먹으면은 한 번에 100개도 가능한데 오늘은 컨디션이 좀 좋지 않아서 한 번에 5개 정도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주시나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한번 가보시죠. 턱걸이 하기 전에 몸을 좀 풀어야 됩니다.
<laughs> 턱걸이 하는데 왜 다리를 푸세요?
다리가 가벼워야 돼. 이쪽으로 오세요.
집에 턱걸이가 있나요?
턱걸이가 있는 게 아니고 철봉이 있죠? 그럼 여기서 철봉을 딱 잡고 100개 하고 싶을 때는 여기 올라가서 합니다. 올라가서 하나, 둘 이렇게 하면 100개 가능하고 오늘은 5개만 해볼게요. 제가 자세는 정확하지 않은데 그냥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할 수 있겠는데?
5개가 한 개고요. 이렇게 힘들면 다시 나와서 이거 밸런스 운동인데 이걸 하면서 다시 제 팔 힘을 길러주고 있습니다. 이거 네.
팔 힘을 기른다고요? 팔을 회복한다는 건가요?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laughs> 10초. 제가 발목이 안 좋아서 10초씩 해주고요.
밸런스가 무지 안 좋으시네요.
네, 안 좋으니까 해줘야 돼요. 이제 회복이 됐으면 다시 가서 이번엔 이렇게 말고 요렇게 옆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힘!
그리고 <laughs> 다시 반복.
너무 흔들리시는 거 아니에요?
연습을 해야 돼.
이렇게 제 발목을 충분히 강화시켜주고 팔이 회복될 때까지. 이제 좀 회복된 것 같으니까 다시.
또 해요?
네네, 이렇게 한 번 더.
몇 세트 하시나요?
지금 이것까지 이번에는 안쪽으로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세 세트 하고요. 다시 오고. 이거 보세요. 턱걸이를 한 세트 하니까 너무 좋아. 밸런스. 지금은 평화롭죠? 평온한 자세. 나 불렀어?
제2의 와이프가 있나 보네요.
제가 떨어진 게 아니고 누가 불러서.
아, 누가 불러서 가신 거예요?
네.
그렇게 서서 하는 게 아니라 하체를 살짝 낮추고 하셔야죠.
그런가요? 그럼 이렇게 해서
다리 살짝 뒤로.
스쿼트?
오, 스쿼트.
이거 되죠?
아, 그거 위험하니까 하지 마세요.
뒤로.
네, 그 상태에서 버텨야죠. 너무 상체 숙였어.
이게 3세트 끝나면 푸시업 바를 가져옵니다. 이게 원래는 뭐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해서 물구나무 서기 하는 건데 그건 안 되니까 팔굽혀펴기. 여기 한번 와보세요. 저의 좌우명 영어를 제가 새겨놨어요.
오빠가 새긴 거야?
한번 읽어보세요.
Push the 뭐라고 써 있는 거야?
Push the limit. 나에겐 한계란 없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3세트 하면 됩니다. Push the limit. 한계란 없다. 끝나고 커피 한 잔의 여유. 이게 제 기록의 비결입니다.
기록의 비결을 이렇게 알려주셔도 되나요?
알려줘도 따라하는 사람은 100명 중에 한두 명밖에 없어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평소에 운동을 제대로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조깅도 엄청 천천히 뛰시고 기록을 달성하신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제 좌우명이 Push the limit. 한계를 뛰어넘다. 노력이 재능을 이긴다. 이거였는데 이번에 뛰고 나서 제 자신한테 너무 놀랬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재능이 노력을 이긴다. <laughs> 제가 재능충 아닐까요? 재능충? <laughs>
3개월 만에 지금 본인의 최고 기록을 달성하셨다고 너무 당당하신 것 같은데.
제가 너무 기만하고 자만했나요?
<laughs> 네.
그러면은 제가 복사콜 마라톤 때는 40분 언더를 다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10km보다 거리가 좀 짧았어요. 근데 복사골은 딱 정확히 10km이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마음 먹고 Push the limit 한계를 뛰어넘어 보겠습니다. 40분 under go!
작년 복사골도 출전하셨잖아요. 제가 강제로 뛰켜서. 그때 몇 분 뛰셨죠?
그때는 제가 운동을 하나도 안 하고 달리기도 해본 적이 없어서 52분? 그때는 제가 마음 먹고 뛰었는데도 52분 나왔어요.
올해는 10분 이상 단축하실 예정인가요?
지금 3개월 안에 제가 10분 단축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2년 안에는 35분도 가능하지 않을까. 거만했나요?
35분은 쉽지 않아요.
저번에는 제가 뉴발란스 마라톤 때 44분 뛰니까 제가 복사골 때는 40분 안에 뛸 수 있지 않을까요? 하니까 44분과 40분은 전혀 다른 거라고 했잖아요.
전혀 다르죠.
그럼 또 35분도 가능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거는 다르죠. 그거와 그건 달라요. 45분에서 40분의 그 5분 차이와 40분에서 35분의 5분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때도 그렇게 말했잖아요. 50분과 45분이랑 45분과 40분 차이는 엄청난 갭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제가 그 40분을 뚫어버렸어요, 이번에. <laughs>
아, 네, 잘나셨네요.
그럼 이번에도 가능하겠죠? 2년 뒤를 기대해주세요.
2년 동안 꾸준히 달리기를 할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인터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인터뷰 상담 있나요?
인터뷰에 무슨 상금이 있어?
<laughs> 이번 DMZ 마라톤도 재밌게 뛰었고요. 생각지도 못하게 잘 뛰어가지고 15등이라는 등수에 올랐고, 이 등수랑 기록을 보니 앞으로는 조금 더 잘 뛰고 싶은 마음이 더 커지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조깅을 10km 이상 뛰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앞으로는 정강이도 괜찮아지고 제 몸 컨디션이 좋아지면은 뭐 10km, 15km, 20km도 한번 뛰어볼 예정이니 앞으로도 유창한 하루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laughs> 유창한하루 끝!